오늘 이 아침 2부 예배에 나오신 만민교회 성도님들과 모두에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축복일 줄 믿습니다. 10월 한 달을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11월 한 달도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가정과 사업장과 우리 만민교회와 우리 만민교회가 섬기는 선교지 위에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11월 첫째 주일 첫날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믿음의 축복 함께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얼마나 우리에게 놀랍고 그리고 그 믿음의 역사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우리는 관념적으로 생각으로만 알면 안 됩니다. 소름이 돋고 때로는 이게 나의 가슴이 벌렁벌렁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야 합니다. 오늘 다윗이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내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는 본문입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런 은혜가, 그래서 여러분들 입술로 내 하나님이 함께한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이스라엘의 후대 왕인 사울 왕이 그의 아들과 함께 블레셋과 전쟁을 하다가 하루아침에 사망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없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12지파 장로들이 이제 다윗에게 찾아가서 당신은 우리의 지도자입니다. 우리의 왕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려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에 반드시 되어야 할 세 가지 이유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이스라엘 전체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그러니 우리는 한 민족이요, 한 가족이, 한 사람이니 우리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려 달라라고 간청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사울이었지만 그 사울은 시기 질투에 빠져서 정신이 없어서 나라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실제적으로 나라를 지키고 다스렸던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군대의 장이 되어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여서 이스라엘을 지켰습니다. 당신은 전쟁의 경험을 하면서 실적도 있고 실력도 있으니 이스라엘의 간판만 왕이 아니라 정말로 실력 있는 왕이니 이제 왕으로 등극하여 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신은 정치적으로 왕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인정한 왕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5장 2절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정치적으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이 인정한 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장로들이 가서 안수하고, 그러니 당신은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안수했으니 이제 당신은 우리의 왕이니 우리를 다스려달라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왕이 되겠다라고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생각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어디에 근거지를 두고 이스라엘을 다스릴까? 예루살렘을 근거지를 두겠다. 시온성, 다윗성. 그런데 거기에 누가 사느냐? 여부스 거민들이 삽니다. 그러면 이 여부스 거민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손 들고 환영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를 다윗에게 넘겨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여부스 거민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고 백성들의 뜻인데 이 여부스 거민들은 교만하여서 다윗에게 그 예루살렘 성을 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할까요? 다윗을 멸시하고 조롱합니다. 어떻게 조롱합니까? 다윗아, 다윗의 사람들아, 너희가 예루살렘을 빼앗을 수 있겠느냐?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루살렘은 천연의 요새이고 그리고 너희는 너무 약하다. 그래서 너희는 싸움을 해도 이길 수가 없다. 우리를. 너희는 얼만큼 약한지 아느냐? 다리 저는 자 그리고 소경도 너희를 이길 수 있다. 여러분, 눈 감고 싸우면 여러분 싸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눈 감고 싸우는 전쟁을 눈 감고 눈을 감고 싸울 수 있겠어요? 다리를 못 쓰는 분, 다리가 불편한 분, 여러분 그런 분이 전쟁에서 물론 싸울 수 있겠지만 두 다리가 멀쩡한 사람하고 다리가 하나가 불편하든 두 개가 불편하든 불편한 사람은 전쟁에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여부스 사람들은 다윗과 다윗의 그의 부하들 600명은 절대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것을 확고하게 믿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거입니다. 다윗이 혼자는 잘하는데 그와 함께하는 600명의 사람은 정규 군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비정상 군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600명은 어떤 사람이느냐? 사무엘상 22장 2절에 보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가 모인 사람들이에요. 비정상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왜 비정상입니까? 제가 몇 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빚졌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상적인 생각을 가졌다면 빚을 갚아야죠. 왜 다윗에게 도망갑니까? 남에게 빚을 줬으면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죽기 살기로 돈 벌어서 빚을 갚아야 합니다. 그런데 빚졌는데 그 빚을 갚지 않고, 물론 사정이 있겠죠. 그런데 빚을 갚지 않고 다윗에 도망갑니다. 환난을 당했어요. 그러면 그 환난을 당하였으면 자신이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그 환난을 이겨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윗에게 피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통한 자예요. 누가 자기를 장을 긁었든지 아니면 자기의 원한을 살 만한 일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그 원한을 갚을 길이 없고 그거를 해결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윗에게 도움을 피합니다. 그것도 자신이 어떻게 해요? 해결해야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러니 이 600명의 사람들은 다 비정상인, 정상인이 봤을 때는 다윗은 물론 그들을 사랑합니다. 그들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 600명을 인정할 수가 없어요. 환난당한 자, 원통한 자, 빚진 자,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훈련받지도 않았습니다. 싸움에 능숙한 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천연의 요새입니다. 그러니 이 여부스 사람들이 우리는 저 다윗만 정상이지 나머지 사람들은 다 허접한 사람이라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다. 우리는 전쟁에 능한 자요, 그리고 준비한 자라, 그리고 여기는 천연의 요새니 우리가 이길 것이다 확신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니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과 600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점령하였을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점령한 데는 여러분. 어떻게 점령했느냐라는 하나님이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PPT 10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고 번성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권능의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점점점 강성하여지고 번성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은혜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여기 모르는 분 없어요. 아유, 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근데 중요한 것은 야 하나님이 우리 최장로님하고 저하고 우리 당현영 목사님하고 함께하는 것을 보는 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 없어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함께 하셔요? 내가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힘없고 약하고 부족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가끔씩 요즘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이라고 하는데 막 TV만 틀면 트로트 트로트. 그래서 사람들은 막 트로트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현장에 가서 막 듣고 싶어서 줄 서서 듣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갔다 오면 뭐라고 합니까? 너무 좋아. 그리고 막 뭐라고 합니까? 직접 들으니까 오, 감동! 그러잖아요, 여러분. 왜요? 가서 막 귀로 들으니까 막 이찬원하고 막 그 열 몇 살, 4살 먹은 이름이 뭡니까? 정종환이가 막 불러주니까 또 막 50대, 60대, 또 임영웅이가 60대에 노인의 막 길을 가, 내 얘기, 내 얘기, 내 얘기, 감동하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공감하죠. 그래서 막 소름이 돋고 감동이, 그래서 뭘 흘려요? 눈물을 흘리잖아요. 노래 하나에. 이게 뭐예요? 그 노래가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 노래가 내 마음에 꽂히는 거예요. 그럴 때 사람들은 노래 하나에 감동받아서 그걸 가지고 막 일주일 살고 그런 사람은 막 그 노래 들었을 때 너무 감동이다 해서 그런 사람들에게 막 김치도 해다가 줘주고 난리가 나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이 다윗이 얼마나 조롱받고 멸시받습니까? 다윗이 조롱받고 멸시받을 만한 인물이에요, 여러분? 아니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그동안 저 골리앗을 한 방에 죽인 사람이에요. 수없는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지킨 사람이에요. 그런 다윗을 멸시해요, 여러분? 실적과 여러분 경험과 간판만 왕이 아니잖아요.
모든 백성이 인정하는데 이 여부스 족속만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과 얼마나 함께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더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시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다고 얼마나 우리를 세상의 사람들이, 친척들이 우리를 얼마나 괄시합니까? 다 예수 믿는 것들 살지도 못하고 그냥 교회에다가 퍼주기 하라고 주일날 가가지고 막 주여 주여 하면서 뭐 되는 일도 없다고 우리를 얼마나 무시합니까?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막 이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여 주셔서 우리가 강성해져서 잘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만민교회 성도들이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더 강성하여질 뿐만 아니라 사무엘 8장 6절과 16절에 하나님이 함께할 때 어떤 은혜가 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PPT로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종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16절 읽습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죄송합니다. 14절인데 16절이 흥분을 했나? 14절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다윗이 여러분 점점 강성하게 되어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그런데 어디가 여러분 다 만만한 상대가 아니에요. 블레셋, 에돔, 모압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이런 족속들이 다윗 시대 말고는 여러분 다 이스라엘을 뭐 했던 사람들이에요? 괴롭혔던 사람들이에요. 괴롭혔던 나라요, 족속이에요. 에돔 족속, 아람 족속, 모압 족속, 암몬 족속. 블레셋은 말할 것도 없어요. 늘 괴롭혔어요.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 민족이 여러분 약하면 누가 우리를 힘들게 합니까? 또 옆에 있는 나라 있죠. 우리나라 IMF 때 힘들게 하는 거, 임진왜란 때 힘들게 하는 일본, 중국, 러시아, 몽골. 우리나라는 늘 힘들면 그 주변의 나라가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침략해서 괴롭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하면 그들이 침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지금 블레셋, 모압, 다메섹, 아람, 하맛, 암몬, 아말렉, 에돔 이런 족속을 다 어떻게 해요? 점령해서 이들을 굴복시켜서 이들이 다 엎드려서 조공을 바칩니다. 할렐루야! 조공만 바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들이 갖고 있는 금과 은과 동과 그리고 많은 재물을 다윗에게 드려서 다윗이 얼마나 부자인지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 건축할 만큼 금을 모은 것도 부족해서 다윗 시대에 여러분 방패 있죠, 여러분. 싸울 때 사용하는 방패 300개를 여러분 큰 방패에 금을 입혀서 사용하였다. 그래서 금이 얼마나 많은지 길바닥에 돌이 많은 것처럼 이스라엘에 금이 그렇게 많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이기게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기니까 여러분 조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기니까 집안에 뭐가 들어와요, 여러분? 금덩어리가 들어오고 은덩어리가 들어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윗이 강성하여서 그의 삶이 풍요와 기쁨과 소망이 넘쳤어요. 이 축복이 우리 만민교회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 사업장과 여러분들 자녀 위에 함께 하실 때 어떨까요? 강성하여집니다. 잘 됩니다. 강건하여집니다. 할렐루야. 좀 아멘 좀 크게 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떤 은혜가 있어요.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다윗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등극했다는 소식을 듣자 이제 히람이 자기의 나라에서 만들어진 백향목, 이 정말 백향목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나무입니다. 건축에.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성소피아 성당에 가서 백향목을 냄새 맡아보고 이렇게 안아봤는데 제가 제 손으로는 못 알아봤습니다. 장정 3명이 이렇게 잡아야 안을 정도예요. 정말로 우리나라 소나무는 아무리 커도 그런 소나무는 못 봤어요. 그리고 소나무가 오래되면 뭐가 먹지요? 곰이 먹어요. 근데 그 백향목은 1000년이 더 지났는데도 곰 하나 먹지 않아요.
그런데 그 백향목을 수없이 지금 두로왕 히람이 배서 그리고 그 나라의 목수와 석수를 예루살렘에 보내서 다윗의 집을 지어줍니다. 아십니까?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 일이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여러분 하고 쉽다 생각하지 여러분. 그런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생각해 보세요. 자, 김현정 지휘자, 박순희 권사님이 뒤에 앉아있습니다. 김현정 지휘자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순희 권사님이 집에 있는 돈과 집에 있는 그러한 나무와 또 석수와 목수를 사가지고 김현정 집사 집을 져줍니다. 쉬운 일이에요, 박순희 권사님? 어려워요. 내가 미치지 않고는 그런 일을 못해요, 여러분. 개인도 그런데 여러분, 나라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지금이야 여러분 비행기도 있고 여러분 기차도 있고 여러분 배도 있고 자동차도 있어서 그 큰 백향목을 여러분 포크레인이나 지중계나 지게차로 다 옮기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그 옛날 다윗 시대에 3500년 전에는 다 뭘로 해야 합니까? 손으로 지렛대로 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사람이 죽습니다. 돌 옮기는 거 여러분 쉬운 일이에요, 여러분? 아니잖아요. 지금이야 여러분 집 짓는 거 뭐 아무리 아파트가 여러분 많이 져도 3년 4년이면 뚝딱딱딱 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왕궁을 옛날에 질 때는 보통 10년, 20년, 30년 걸립니다. 그런데 그 일을 자기의 백성들이 해야죠. 지금 누구의 왕궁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왕궁, 이스라엘 왕궁을 짓는데 그거를 지금 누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로 왕이 와서 하는 거예요. 그 백성이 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많은 주변의 블레셋, 에돔, 아람 나라 사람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야! 내 백성 다윗이 지금 예루살렘의 왕으로 등극했다. 내가 함께하면 이런 징조가 있으니 너희는 다윗에게 뭐 하지 말라? 접근하지 말라. 경고해. 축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 다윗을 높여주고 다윗을 번성시켜주고 다윗의 능력을 하나님이 배가가 아니라 놀랍게 은혜 베풀어 주시죠. 사랑하는 우리 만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백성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어떤 예수님이에요? 흠모할 만한 풍채를 가지셨어요? 없어요. 연한 순 같아요. 잘 들어요, 야들아.
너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저분이 메시아라고 믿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었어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해주신 거예요. 고상하게, 여러분, 다윗은 고상하게 우리를 살게 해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자분들 인생 살 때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지긋지긋하게 살고 싶으세요? 고상하게 살고 싶으잖아요. 아름답게, 럭셔리하게 샤랄랄라 하면서 살고 싶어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여 주신 그런 은혜가 있으면 우리는 강한 거예요, 여러분. 잘 살고 못 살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다 어떻게 하십니까? 쟤 무시하지 마. 쟤는 내 종이다. 내 백성이다. 내 딸이다. 내 아들이다 하고 하나님이 높여주시잖아요. 번성시켜주시잖아요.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해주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우리 만민교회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임직을 받는 우리 목사님들에게 임하기를. 또 이제 2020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두 달 동안이 아니라 여러분 평생 동안, 오늘은 다행이네. 설교 끝날 때 이렇게 오늘은 아니라 여러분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